자, 귀마 선수로 가볼게요. 알람은 이제 이렇게 그 자체 선생님 이종희님 핸드폰에서 자체 확인해야 하셔야 돼요. 알람은. 조아라님 어서 오세요. 자, 초, 초 잡았으니까 신포진. 아이디가 멋지시군요. 좋은 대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쓰고 매너 대구 가볼게요. 불면증엔 박싸부 유튜브. 좋아요. 초 잡았으면 정형포진. 어, 이분 제 방송 많이 봤으면 진짜 변형포진 이거 제가 요거 요즘에 즐겨두죠. 빠른 중포로 깨볼게요. 귀마 진출해주고 삼 줄 잡을 수 있으니까. 음, 좋아요. 올라서 볼게요. 좌삼주를 잡겠다. 나중에 좌삼주 공략하겠다. 때려? 때려? 어떻게 여러분 때릴까 말까요? 때려! 포가 사를 같이 때릴 수 있는데 치면은 그냥 돌아올게요.
김탁구님 슈퍼챗 천구백구십구 원 감사합니다.
상사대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반대쪽 상은 못 잡아요. 상 잡으면 사 띄우면 포가 죽기 때문에 이거 지금 돌아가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중앙, 사가 비록 죽었지만 이 중앙이 얇기 때문에 여기를 공략한다라는 거예요. 나중에라도 수비 기물을 주고 상대의 공격 기물을 제거함으로써 나의 공격에 더 힘을 싣겠다. 순천은 제 고향인데 라인 확보해주고 음, 때리지 말라 뭐 이런 뜻이네요. 좋아요. 바깥쪽 말고 안쪽으로 파고들기. 한번 씌워주고 일단 한 차 어디로 피하시겠습니까? 어딥니까? 한 칸입니까? 두 칸입니까? 세 칸입니까? 네 칸은 포밭이니까 아니야. 일단 단단하게 할게요. 이거 봐라. 못 잡나? 밀어. 이제는 지금은 막아나가면 차가 죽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산길이 아, 이 정도는 봐야죠. 뒤로 두 칸 빠져주고 어찌되었건 여기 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떡밥 포가조를 치면은 가두리 이런 뜻. 자신 있으면 치세요 뭐 이런 건데 안 치네. 자, 이거는 대놓고 지금 뭐냐면은 이렇게 막아나가서 차를 쫓고요. 삼 주를 부수겠다. 이게 삼 주를 얇게 하기 위해서 옆으로 치운 거예요. 왼쪽에 그렇죠. 사가 없기 때문에 이 차가 여기 좌변을 자리 잡고 있는 게 상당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세요. 그 눈치가 역시, 음, 역시 누구한테 배운지 모르겠지만 이게 누구지? 자, 그리고 공격적으로 여기 지금 계속 타이밍 좀 보고 있었는데 지금이에요. 일단 상을 걸면서 이 상이 이렇게 빠질 수가 없잖아요. 여백이 미어졌기 때문에 이 상을 살리기가 매우 부담스럽죠. 이렇게 빠지면 병이 죽죠. 아! 야! 여기! 미쳤다! 야, 이러면 이 마대 양병 교환이네? 아, 이, 자, 방송 보시, 보시면, 음, 방송 안 보시나 보구나. 아, 이 설계가 좀 실패네. 병을 당겼으면 마가병을 치고, 상장을 쳤으면 조리상을 잡고, 마가마를 잡았으면 포가 넘어서 말을 걸고, 마가 피하면 여기 지금 견마 없었으니까 여기 넘어가서 장군의 반대차가 죽었죠. 에이, 이거 안 통하네. 그럼 그냥 상잡기. 방송을 좀 보시면서 이 해설, 해설에 따라와 주길 원했는데 이거 안 먹혔어. 안쪽으로 들어서면은 마가사를 때리고 차가 병을 때리죠. 그렇다면은 이렇게 한 칸 올려서 피할 확률도 높죠? 높죠? 여기까지 오면은 마장에 차가 죽으니까 두 칸 올라오는 게 맞죠? 일단은 뭐 여기서는 장군 쳐야 돼요. 장군 치면서 마대마 교환을 해주고 궁 내려야지만 견마가 다시 귀마로 올라올 겁니다. 아, 이러면은 차가 오던 왕이 오던 이게 선수로 차를 씌우고 또 반대로 씌워서 여기 선수 잡을 수 있거든요. 보세요. 여기 장을 먼저 치고 여기 또 차를 쫓을 수가 있겠죠? 근데 굳이 쫓아야 돼? 차기를 차단시키겠습니다. 포가병을 치면 마가 조를 때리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합조를 해주면서 여전히 걸고 마장 치면 궁 내리기. 어허, 일리 있네. 매우 일리 있네. 나중에 장군 안 맞을게요. 안궁부터 해주고. 네 살 때 알까기로 시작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 안궁 할게요. 묘수 없나? 일단 액션. 어? 야, 이거는 진짜 강궁이네. 포대 양졸 교환을 하면서 이게 병을 얘한테 힘을 실어서 이제 밀고 들어오겠다라는 건데, 지금 상대분은 승부수를 띄웠어요. 와, 이거 어렵다. 근데 이걸 안 잡을 수는 없죠. 무조건 잡아야죠. 그리고 이게 상차 이렇게 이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여기서 병상대 해야죠. 그럼 상졸졸 주고 포병 잡았으니까 나쁘진 않아요. 밀면은 하포, 우측차가 말을 지키면서 이게 나중에는 음? 차가 말을 지키고 이 포가 뭐 차를 쫓을 수가 있고 초차가 가운데 들어서면서 면포를 위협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이거는 아, 대차, 대차를 해도 병상대네요. 좀 더 공격적으로 가볼까요? 자, 병을 걸면서 병이상을 잡으면 나는 차가 말을 잡겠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차가 이렇게 줄차를 대면서 줄차로 궁성을 겨냥하고 포가차를 거는 이런 뒷맛까지 나올 수 있겠죠. 자, 중포로 쫓을게요. 그죠? 지금은 차가 죽어있는 국면인데, 야, 되게 어렵겠다 이거기는. 물론 뭐 상포 정도는 잡을 수, 음, 상포? 뭐 그 정도 잡을 수 있겠죠. 병을 밀면 차가 병을 잡죠. 응? 음. 아, 그러게요. 그런 수가 있나? 이거는 차를 잡아야죠. 마가포를 치면은 이 병을 잡는 게 아니죠. 줄차를 오면서 이게 일단은 여기 사먹구 장군의 외통수기 때문에 여기 응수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응수를 받으려면 뭐 이런 식으로 붙여야 된다는 소리죠. 그럼 삼선 장군 치고 궁 틀 때, 음, 궁 틀겠네. 그렇게 해서 방어가 되긴 하겠네요. 이렇게 붙이든 이렇게 붙이든 뭔가 하나 붙여. 아, 그렇게요? 그럼 먹지. 음, 차를 죽일게요. 대신에 저는 민궁을 강요하겠습니다. 아, 이걸 잡을 이유가 없었네. 붙는 게 더 좋았네요. 붙는 게 더 좋았네요. 끝나고 왜 붙는 게 좋았는지 한번 살짝 보고 갈게요. 자, 포가마를 걸어주고, 이게 병을 밀면요 그냥 때립니다. 그럼 병이 포를 잡잖아요. 마가 들어가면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죠. 들어가면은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죠. 마가상을 잡으면 마가마를 잡으면서 역시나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죠. 네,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귀마 선수로 후수 원앙마 한번 깨볼게요. 아, 비스큐님이었구나. 네, 잘 뒀습니다. 불면증인 박싸부 닉네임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상대 좌원앙마구나. 그럼 차 빠르게 뽑아주고 일단 열어볼게요. 보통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 이렇게 올라오죠. 자, 여기서 상이 나가면은 이걸 띄우든가 차가 들어서든가 두 칸을 안 들어서, 아니 두 칸 들어서서 일단 양병을 묶으면은 포가 넘을 때 상위병을 치고 병 이상 잡고 차가 병 잡으면 뭐 이렇게 떠서 차포를 건다란 뜻이니까 일단 귀 이상 나가서 좀 방비. 아, 잘 막으시네. 잘 막으세요. 일리가 있어요. 음. 에이, 모르겠다. 공격. 아, 잠깐만, 나 이거 좀 너무 좀 불안한데? 너무 지금 닭공하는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그래도 공격 초 잡았으니까. 이제 사선 침투하면서 여기서 면포 겨냥할 수 있으니까 응수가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그러면 들어서면서 아니면은 빠지면서 어떻게 둘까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면 병을 밀어 올릴 수 있단 말이죠. 좋아요. 왼쪽 차 가볼게요. 병 밀고 또 밀고 해서 내 말을 쫓지 못하도록 우변차는 좀 잡아주고 있고 상을 잡고 갈게요. 응? 바닥 오는 수 무서우니까 차로 말을 지키기. 여기서 이렇게 막을 수도 있어요. 상을 살리기 위해서. 이 상을 살리려면 절대적으로 막아 올라와야 된다라는 뜻인데, 아, 안 올라오시네요. 쉽지 않네. 상졸 타고 사선을 잡는다는 뜻이군요. 일리가 있어. 까딱 잘못하면 스텝이 꼬여버릴 수 있는 그런 국면이네요. 밀 수 있는데 계속 쫓기니까. 좋아요. 그냥 강공 갈게요. 아, 그냥 이걸 잡은 다음에 이어지는 공격수가 없어서 한참을 고민했는데 여기 잡은 걸요. 좋아. 그냥 난타전 갈게요. 이게 분명히 한 차가 사선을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올라 이제 바로 올라오면 같이 병을 잡으면서 여기 묶여있는 차마가 풀리니까 저는 그냥 좌진이 좀 무너지더라도 이 오른쪽에 이 차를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이걸 한 박자를 받아준 거죠. 한 박자를 받았으니까 이제 나도 한 박자의 여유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장치면은 국 내려가면 상장 터지니까 살을 올릴 수밖에 없고, 좌측 졸 여기 사선 차지하는 거를 그냥 허용할게요. 면포를 공략하러 가야 됩니다. 보세요. 여기 졸을 밀고 싶은데 밀어서 사-, 차를 쫓고 차가 피하면 마가 사선 들어가고 싶은데 이걸 미는 순간 포가상을 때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 상을 지켜줘야죠. 다음 수에는 민다라는 거.
뭐 그렇게 둘 수도 있지만 일단 핵심은 이 차를 쫓고 이 면포를 겨냥하는 게 핵심이에요. 면포가 사라져야 돼요. 그래야 타격감이 크죠. 한 차가 안 피할 수 없어요. 아, 잠깐만. 마가조를 잡고 상위포를 잡고 마가포 먹고 장군의 상위포. 아, 내 차가 죽는구나. 아, 아, 그러네. 마가조를 잡는다, 상위차를 잡는다, 마가포를 먹고 장군. 이 포장이니까 상위포를 잡으면 마가차를 잡는다. 어? <laughs> 아, 이거 충분히 마가조를 칠만한데. 마가포를 치고 면포장 치면 상위포를 때리는 게 아니고 차가 가운데 와서 막으면 됐었죠. 아, 이거 충분히 통할 만했는데. 아, 이거 안 먹혔어? 투입! 면포 주세요. 응? 이건 뭐 애누리 없지. 또 포가 걸렸으니까요. 야, 여기서 졸 먹은 건, 졸 먹은 건 조금 약하지 않았나요? 자, 일단 피해주고 때려. 병이상을 잡. 일단 차마를 묶기. 상을 잡을 타이밍이 안 나오죠. 그러면 지금 다음 수의 초차가 말을 잡기 때문에 이게 궁을 틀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틀어야 되는데 안 틀 수가 없죠. 지금 국면이. 그렇죠. 때려. 외사를 만들고 뭐 마포대는 허용. 상 먹었으면 차가 말을 잡죠. 응? 이거는 마가 한 마리 더 죽죠. 아, 엄청 난전을 좋아하시는 분이네요. 네.